사무엘하 십구 장입니다. 주보에는 사십삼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삼십일 절로부터 사십삼 절인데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봅시다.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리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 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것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 다윗은 참 사람 복이 많았다 싶습니다. 물론 주변에 어, 충정과 잔혹함의 어떤 두 가지 양면을 가진 요압도 있기는 했었지만, 아, 그가 피난길에 아, 들어섰을 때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다윗을 도와주는 것을 보고 아, 참 인복이 많다 싶습니다. 네, 오늘은 그 가운데 바르실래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길르앗은 이제 이스라엘 영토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무엘하 십칠 장에도 보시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이제 도망갈 때 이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음식물과 쓸 물건을 한아름 들고 옵니다.
그때 만약 이 바르실래의 공궤 도움이 없었으면 아마 그 수많은 피난 인파가 굉장히 굶주림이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빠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우리가 그때 이미 한번 살펴봤지만 한 나라에 이미 두 개의 왕이 들어섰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다윗이 피난할 당시에는 압살롬의 세가 훨씬 더 강했어요. 그러니까 바르실래 입장에서 보면 목숨을 건 거나 다름없어요. 어, 돌아가는 상황이, 국면이, 환경이 압살롬에게 훨씬 우세하게 모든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판국에 이제 패잔병에 불과하고 쫓겨가는 다윗의 편에 선다는 건 웬만한 신념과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르실래는 다윗이 어려울 때에도, 그가 황공할 때에도 다윗을 살피고 보살핍니다. 이 말씀을 어제 이렇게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참 일관되고 신실한 사람이다 싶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 어, 누군가가 참 어려울 때도 도움이 되면 좋겠지만 그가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아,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바르실래는 유익, 이익에 따라 움직인 사람이 아니라 가치와 신념에 따라 움직인 사람이다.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주님은 우리가 유익에 대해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가치가 있으셔서 구원하셨지. 그래서 그리스도의 삶이 뭘까요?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가벼운 삶이 아니라 가치에 따라 움직이는 무거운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현대의 그리스도인, 물론 그 안에는 저도 포함되겠죠. 이렇게 보면 아, 가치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 참 드물다 싶습니다. 얼마나 이익에 영민한지, 재물 쌓는 것에 마음이 얼마나 재빠른지 몰라요. 무게중심을 진득하게 두고 복음을 따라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참 어려운 것이 지금의 현실이지 싶습니다. 우리 이런 사람 되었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하실 때 이익에 따라 구원하지 않으시고 저를 가치 있게 평가하셔서 구원하셨사오니 저도 그 주님의 사랑에 조금이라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이란 뜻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조금 의역을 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뜻이잖아요. 공자의 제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맹자의 제자가 아니라 황제의 논리의 제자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그러니 때로는 유익이, 때로는 유불리에 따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쉽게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조금 손해보더라도 그 상황에 맞게 기민하고 영민하게 우리 마음의 중심을 왔다 갔다 하는 겨와 같이 가벼운 존재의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은혜, 그 십자가 꽉 붙들고 주님 따라 묵묵히 걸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복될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하나님, 저도 이런 자가 되게 하옵소서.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안에 책 모임을 했는데 그 책을 읽은 제목이 아빠 왜 히틀러에게 투표하셨어요? 라는 책입니다. 그런데 그 책 내용 가운데 가벼운 짧은 내용 이런 게 있어요. 아, 히틀러가 나에게 이익을 줄 거야. 나에게 많은 이익을 보장해 줄 거야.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나요? 비참하게 끝났죠. 그리스도의 사명은 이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첫 번째 사명이다 싶어요. 수많은 일을 한다고요? 물론 귀하죠. 그런데 그보다 더 귀한 건 십자가라는 지고지순한 가장 고귀한 그 복음, 그 가치를 따라가는 삶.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진정한 사명이 아닐까 싶어요. 한 가지 더 보시면 바르실래는 참 사랑이 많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은 동정이지만요, 반복은 사랑이거든요. 우리 자녀들 그렇잖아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우리 새끼를 사랑하면, 저희 두 딸 이놈의 새끼들이 있는, 있는데 제가 우리 의민이 아니에게 몇 번이나 속았을까요? 근데 그것을 제가 만약에 카운트했으면 저는 의민이 아니 사랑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 두 딸에게 지금 당장이라도 심장을 내어줄 수 있겠더라. 뭐 몸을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팔이라도 떼어줄 수 있겠구나. 아, 이게 뭔가, 아, 사랑은 반복이다. 그 주님의 반복되는 사랑 앞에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얼마나 반복해서 죄를 짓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저를 사랑하셨어요. 한 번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에서만 한 번만 사랑하셨다면 우리의 삶은, 우리의 정신은, 우리의 정서와 마음은 얼마나 피폐해져 있겠습니까? 한 번은 동정이죠. 그렇지만 반복은 사랑이에요. 거꾸로도 말할 수 있어요. 오직 반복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영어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One hit wonder. 한 곡의 히트곡만 부르고 사라진 사람. 그래서 제가 예전에 청년부 설교할 때 one hit wonder의 신앙이 됐지 말자라는 말을 전한 기억이 있어요. 한 번만 뜨겁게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니죠. 묵묵하고 은은하지만 이웃과 하나님을 반복해서 사랑하는 뚝심 있고 무게중심이 낮게 잡혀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합니다. 얼마나 많이 세상이 빠르게 회전합니까? 사람들의 머리가 얼마나 빠르게 회전합니까? 그 가운데 그냥 말씀 꾹 붙들고 하나님, 제가 예전에 청년 때 저에게 의문이 하나 있었어요. 참 지금 보면 참 부끄럽습니다. 청년 때는 아침 기도에 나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잠도 많고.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막, 막, 막 나가야 되는데 한 번 은혜 받으면 나가다가. 근데 오늘 기도하다가 나오는데 제 눈에 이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머리가 허연 백발이 성성한 권사님들의 뒷꼭지가 이렇게 눈에 띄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두 가지 감정이 제 안에 올라왔어요. 하나는 대단하다라는 생각. 두 번째는 어? 이게 뭐냐? 응답도 안 하는데 뭐 저렇게 계속 아침에 기어와? 좀 속된 표현이죠. 아, 진짜 그런 사람이 진짜구나. 응답되든 응답되지 않든 그냥 하나님이 좋아서 오는 사람. 응답되든 응답되지 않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는 사람. 나중에 알겠더라. 아, 그런 분들이 교회의 기둥이었구나. 교회 안에서 화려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묵묵하게 반복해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 어, 제가 지금도 그런 분들을 보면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숙여져요. 교회 안에서도 말이 막 화려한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정말 사역할 때 정말 제가 되게 존경하고 두려워했던 사람은 말이 없지만 묵묵하고 뭉근하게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은혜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권사님들이 존경스러웠고 그들의 말이 두려웠어요. 그분들의 말에는 무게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옆으로 좀 샜지만 우리 이런 사람이 참 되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 다윗이 얼마나 고마워요. 그죠? 그랬더니 야, 나랑 같이 어디로요? 예루살렘. 요단을 건너서, 요단 건너면 바로 이스라엘 예루살렘이잖아요. 가자. 그랬더니 바르실래 나이가 팔십 세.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보시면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좋고 흉한 것, 음식의 맛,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아니, 제가 이제 와서 무슨 유흥과 무슨 뭔, 뭔 낙이 있겠습니까? 저는 됐습니다. 그렇지만 왕의 종 김함 그래요. 김함. 열왕기상 이 장 칠 절에 보면 다윗의 유언 가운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 너는 바르실래 아들들을 존중하라, 우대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김함의 뜻은 되게 재밌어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이런 뜻이에요. 창백한 안색. 이게 뭔 말이야? 성경에서 이런 뜻을 가진 이름이 참 드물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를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뭔 뜻인가? 그런데 어떤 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창백한 안색이라는 이름을 지은 걸로 봐서는 김함의 건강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김함은 어떻게 해서 요단을 건넙니까? 예루살렘 궁, 궁에 가서 다윗과 함께 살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누구 때문인가요? 오로지 바르실래 아버지 덕분이라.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뭔가요? 우리 예수라는 다리를 놓으신 우리 주님 때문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보니까 제 안에 김함의 모습이 있더라고요. 아, 하나님 앞에 전 참 연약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요단을 건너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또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아, 나 때문에 누군가가 구원의 열차에 올라탔으면 좋겠다. 나 때문에 누군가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다. 반면교사가 아니라 정면교사였으면 좋겠다. 여호수아 육 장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알죠? 이스라엘 공동체의 요단강 도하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이제 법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명하라.
너희가 발을 요단강에 내디디면 요단강이 갈라져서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을 이렇게 묵상할 때 제가 요단강을 건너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한번 돼봤어요. 어떨 때는 노인도 돼봤고요. 장정도 돼봤고요. 청년도 돼봤고요. 어린아이도 돼봤어요. 쭉 건너가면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제사장의 뒷꼭지를 보고 건너가겠죠. 건너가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전 이랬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우리 방희진 목사님이다. 그러면 목사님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 오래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가 나옵니다. 근데 그 앉은뱅이가 치유받은 다음에 너무 감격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뒤에서 이렇게 껴안습니다. 여러분, 남자가 남자를 껴안는 것이 이스라엘 정서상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아, 나도 이 자리에 있고 싶다. 누군가 나를 꽉 껴안고 고맙습니다. 우리 이런 삶 한번 살아내십시다. 여러분들을 누가 꽉 껴안고 유집사님, 성원아, 병진아 고마워. 내가 너 때문에 예수 알게 됐고 너로 인해 은혜의 시작이 우리 가문 가운데 시작됐다. 이렇게 우리에게, 우리가 누군가에게 정면교사가 될 수 있다면 그 인생이 정말 복받은 인생이 아닐까 싶어요. 한 번은 동정이지만 반복은 사랑입니다. 바르실래는 유불리, 자기의 이익에 따라 쉽게 자리를 움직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는 자리, 누군가를 그 사랑하는 자리에 있었다면 우리도 역시 그 자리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익에 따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가치가 있으셔서 구원하셨기에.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익 중심의 삶이 아니라 가치 중심의 삶이다. 또한 우리는 다 김함 같은 존재였다. 창백한 안색의 소유자였다. 죄로 인해 창백해진 영혼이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오늘날 활기를 찾았고, 그렇게 우리도 제이의 바르실래, 제이의 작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익 중심이 아니라 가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우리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